순두부찌개 재료는 파 반대예요. 파 반대. 그 다음에 청양고추는 취향입니다. 청양고추 2개. 그 다음에 호박은 3분의 1개. 양파는 4분의 1개. 달걀 하나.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순두부찌개 순두부를 사면 이렇게 나옵니다. 봉투로. 이거 하나씩 나오는데 이거 한 봉이면 2인분이에요. 식당에서는 사용할 때 이거 하나 가지고 2인분 냅니다. 순두부찌개를 실패하지 않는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순두부찌개가 정말 맹숭맹숭하고 딱 그럴 때 이 방법만 사용하시면 돼요. 자, 우선 위에다 기름이 이렇게 뜨죠. 기름을 여기다가, 자, 잘 보세요. 3분의 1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3분의 1큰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육개장 끓일 때는 그냥 놓고 끓이시고 순두부 끓이실 때만 요 새우젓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새우젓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자, 한 국물을 반 큰술 정도만 여기다 딱 넣어주시는 거예요. 새우젓 반 큰술이 딱 들어가면 순두부찌개는 말 그대로 감칠맛 폭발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 기름에다가 이 기름을, 새우젓을 볶아주는 거예요. 끓죠? 이 과정을 무조건 거치셔야 돼요. 그러면 젓갈에서 나오는 그런 비릿한 맛이 없어지고 감칠맛하고 고소한 맛만 더 올라가는 거죠. 다 끓었죠? 이럴 때 우리가 식당에서 먹을 때 요게 1인분이에요. 요게. 자, 넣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채소를 한번 썰어 넣을게요. 양파 그냥 깍둑 썰기로 이렇게. 새우젓 볶으니까 새우젓 향이 달라져요. 자, 호박도 이렇게 썰어 놓고요. 청양고추 한 2개 정도. 좀 그래도 얘는 좀 칼칼해야 맛있습니다. 와, 지금 여기에다 지금 새우젓을 볶고 있죠. 새우젓 냄새가 엄청 고소한 맛으로 지금 향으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물을 100g 그냥 여기다 넣어주세요. 지금 물이 작은 것 같죠? 좀 있으면 물이 생겨요. 순두부에서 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순두부찌개 끓이실 때는 물을 반만 채우는 거예요. 처음에 물이 없다고 생각하셔서 물을 넣으면 나중에 한강 돼버려요. 그럼 여기에 물이 100g이 들어갔으니까 양념장은 10g만 들어가면 거의 간 딱 맞는 거예요. 이 정도면 10g입니다. 자, 넣어볼게요. 이제 물이 막 생기기 시작하죠. 그래서 집에서 드실 때는 여기다 바지락 몇 개만 딱 넣어서 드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돼지고기 잘게 다져가지고 넣어서 드셔도 아주 맛있어요. 이제 간 한번 볼게요.
저 거짓말 안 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 이제 충분히 끓었죠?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채소가 다 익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1분 정도만 딱 끓이시고 마지막으로 달걀을 하나 쫙 깨서 올려놓으세요. 달걀 노른자가 깨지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래도 내가 먹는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사실 순두부찌개, 뭐 육개장, 뭐 이렇게 이런 음식 먹을 때는 사실 저는 반찬도 필요 없더라고. 뜨거운데 진짜 맛있어. 새우젓은 무조건 볶아서 넣으셔야 돼요. 새우젓을 그냥 넣으면 새우젓 비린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새우젓을 한번 볶으면 비린 맛이 싹 사라지고 고소한 맛이 싹 올라와요.